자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또 특이한 제품 한 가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보시니까 빔 프로젝트인 것 같네요. 삼성에서 출시한 바로 그 빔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배터리라고 또 쓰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또 칼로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도 잘라주고, 제품에 대한 간단한 설치 가이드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, 여기 위쪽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걸 딱 열어주시면 일단 상자 하나, 이게 지금 본품인 것 같습니다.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. 이거 뭐 <laughs> 여러분 먹으면 안 됩니다, 이거. 요게 이제 메인인 것 같습니다. 프로젝트 메인인 것 같고, 일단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요 스티커 붙어 있네요. 이 스티커를 제거를 딱, 딱, 이렇게 뜯어주시고, 생각보다 여러분 크기도 굉장히 작은 거. 자, 오늘 제품 바로바로 짠! 삼성 헬리녹스 바로 프리스타일 바로 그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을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열어보면 여기에 뭐 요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, 뭐 좀 큰 거 보니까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는 그런 충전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케이블이 이렇게 동봉이 돼 있고, 그리고 여기에 뭐 다 설명서인 것 같습니다. 이 설명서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고, 제품 보증서와 함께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얘도 한번 뜯어볼까요? 얘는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, 자, 여기를 열어주시면 배터리가 묵직합니다. 자, 배터리가 여기 이렇게 나온다는 거. 그러니까 여기에 얘가 꼽히는 건가요? 이게 저도 사실 <laughs> 여러분 이게 지금 처음 봐가지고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일단 이건 한번 설명서를 봐야 될 것 같고, 자, 지금 이 요거 배터리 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캠핑을 갔을 때 이렇게 충전 이 어댑터를 꽂을 수 없는 상황일 때 요 제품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요 C타입 단자로 연결해 가지고 충전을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점들이 이 제품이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배터리 팩은 조금 무게가 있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싶네요. 지금 보시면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된다는 거. 지금 사실 이 지금 프리스타일 제품이 기존에 저렴한 제품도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보이시듯이 헬리녹스와 콜라보를 해서 완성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좀 더 웃돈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129만원. 근데 이게 당첨된 사람들에 한해 가지고 119만원에 이렇게 10만원 또 저렴하게 출시를 한 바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지금 캠핑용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고, 이런 또 고가 라인들 제품과 콜라보를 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요런 또 헬리녹스 체어 테이블 세트도 지금 OOTT에서 당첨이 돼가지고, 이게 또 보유 중인데, 또 요게 당첨이 되는 바람에, 요 또 냅다 질르지 않을 수 없었던, 그런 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러고 또 벗겨보니까 지금 요렇게 안쪽에는 렌즈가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뭐 LED도 보이시고 버튼, 전원 버튼도 있고 막 이렇게 다양하게 보인다는 거. 지금 헬리녹스와 콜라보가 되어 있다 보니까 캠핑을 갔을 때 좀 사용을 하면 좀 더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일단 뭐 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지금 여기에 HDMI가 들어가는 포트가 보이고, 이 HDMI는 완전히 미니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가 여기 마이크 단자, 그리고 요 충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C타입 케이블을 꼽을 수 있는 단자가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전체적인 뭐 모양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캠핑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국방색 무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 제품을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이 헬리녹스와 콜라보 되어 있는 느낌은 지금 사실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진짜 실사용 목적이신 분들은 이 헬리녹스 콜라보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요 간단하게만 그냥 요 헬리녹스 요런 아이템도 있구나. 여기 사실 크림에도 팔기 때문에 크림에는 정가 이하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게 지금 궁금하신 분들만 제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된다, 그냥 요런 정도의 아이템이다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사실 지금 계속 신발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, 지금 제가 또 게을러 가지고 지금 이 업로드가 delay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많이 이렇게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.